Ya, maayong buntag ya. Sa karon ya. Mo trabaho lang sa mo karon hantod hapon. Dayon inig kaugma wala say trabaho.
Oh, pwede na.
Mobalik ra og inig ka Sabado.
Oh.
Balik ta trabaho inig ka Sabado.
Kira kaya akong gitiwas dito.
Okay ya. Okay ya. Salamat kaya.
Ah, sige. Larga mo?
Oo. Padong mi ato mi Cebu.
Ah, sige sir.
Ma, ari sa mi ma.
Ma, ito sa mi.
Jani Jin. Ari sa mi. Ni ka ram-ram.
Bye-bye.
Balik lang ha.
Aman mo. Sa mo maka-day off na.
Cebu. Ali bi.
Okay.
Bye-bye.
Bye-bye.
Balik kami dito.
Bye pa. Bye pa. Bye pa. Baliki mi ha.
Oo.
Balik kami ha.
Sige, sige, ato na mi.
Ah, ato na mi.
중간에 모알보알에서 밥을 좀 먹었고 그래서 막 깔깔시티까지 막 달렸는데 지금 시각은 12시.
벌써 일어난 지 7시간 됐네요.
네. 원래 오늘 트럭이 7시에 오기로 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5시 반에 왔더라고요.
왜냐면 새벽에 출발한다고 그때 연락이 왔었거든. 그래서 그래 일단 가자 하고서 이제 일찍 도착한 거죠.
오히려 생각보다 조금 일정이 당겨진 것 같아서 나는 좀 좋았어.
맞아요. 이게 5시 반부터 시작하니까 우리가 점심 지나서 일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만약에 7시에 왔었으면 아마도 도착하지 않았을까 거기에?
3시쯤?
그러면 오늘 그냥 하루를 날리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죠. 깔깔.
깔깔. 깔깔이 여기 이제 차오킹도 있고 진짜 도시예요. 여긴 졸리비도 있어요. 원래 깔깔은. 아마 깔깔에서 나가시티까지는 얼마 안 걸릴 거긴 해요. 그쵸? 그래서 나가시티까지 지나고 나면 이제 또 도시까지는 또 금방 가니까.
진짜요?
아마
앞에 봐봐요.
아, 차가 칼칼에서부터 차가 진짜 막혀, 그쵸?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그
정체가 시작되죠.
헬 게이트라고 하죠.
지옥문이 열렸죠.
원래 차가 없거나 안 막히면 1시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 차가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정체가 조금씩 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고.
그렇죠.
뭔가 보일까요? 아, 저 다리가 진짜 다 거의 다 됐구나.
네, 그 유료도로래요.
네네, 저 유료도로라고 들었어요, 저희도. 이제 여기로 이제 바로 막탄으로 갈 수 있다고.
네. 그렇죠. 왜 이렇게 길이 막히나 했더니 여보, 도로가 물에 잠겼는데 우리 전에 세부 3년 살면서 여기 이렇게 잠긴 거 처음 보거든요?
네.
나는 차들이 왜 이렇게 유턴하나 했어. 여기 봐봐, 오토바이도 지금 유턴하죠.
아.
크리스, 나 오션, 나 아미안.
Ayan.
와우.
아미안. 지금 크리스네 동네도 물바다래요. 자기 살던 곳도.
아, 맞아요, 맞아. 동영상 봤는데, 와, 장난 아니다. 우리 이럴 때 이사하는구나.
<laughs>
그럴 수 있지. 가도 되는 거예요? 우리는 원래 SUV 차량 이래서 산 거 아니에요?
우와, 저거 벤츠 물에 잠기는 거 아니야?
괜찮아, 벤츠니까. 벤츠는 버텨.
아, 진짜? 아, 내가 벤츠는 벤츠 업고 갔어요.
아, 심지어 벤츠가 SUV 차량이었네.
아, 진짜? 너무 잠겨서 승용차인 줄 알았어요.
야, 가는 거 맞냐, 이거? 오!
야, 여기는 두 번은 못 가겠다. 안 돼, 안 돼. 여기 가면 안 돼.
아,
와, 차 물에 잠기는 줄?
잠긴 건데, 이 정도면. <laughs> So now we go back. We find another way because the water there very deep. We can't pass there.
드디어 new 집에 도착했네요.
너무 피곤해, 근데. <laughs> 근데 나 최근에 우리 세부시티에서 삼보안으로 올 때 말이에요.
네.
그때 첫날 찍은 영상 내가 봤거든. 아, 그때 내 표정은 진짜 사람이 아니더라고.
아직도 잊을 수 없는 댓글 하나 있잖아요. 요 몇 년 사이 사람 이렇게 피곤한 거 처음. 그래서
오늘 이사 온 첫날 이렇게 마감하네요.
눈 떠! 지금 우리가 어제 3번 갔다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짐 싣고
다시 세부시티로 왔죠.
그래서 집은 정리하고 공개하는 걸로.
이제 네. 우선 짐이 좀 들어올 게 있고 버리고 올 거 안 버리고 올 거를 분리를 안 하고 와서 여기서 아마 정리하면서 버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마 정리가 꽤 오래 갈 것 같은데 <laughs> 정리가 끝나면 조금 이제 좀 쉬면서 해야 될 것 같아.
정리가 끝나면 3번 다시 가야죠.
아, 맞다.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삼보안을 너무 왔다 갔다 하니까 옆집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
가까워. 그쵸. 자주 오니까.
오늘도 그냥 아, 뭐 긴 여정이다 뭐 이런 생각 없이 그냥 가는구나. 다시 오는구나. 뭐 약간 이런 느낌?
이사 끝나면 여보는 진짜 좀 쉬어야 돼요. 무리 너무 많이 했어요.
우와. Oh, it's very perfect, sir.
Yeah, new house.
우와.
We watching inside first. 아, 벨라 까뿌이네.
아니야, 이쪽이 안 돼. 순해, 이네, 저스트.
No, ma'am, I just
아, 이쪽이, 이쪽이.
아니요. 어, it's okay.
아, 저기 슬리퍼 있어.
아, 나?
안에 슬리퍼 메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lcome to new house.
CR.
Wow. Wow, very nice, sir. Wow. Wow, it's very perfect, sir.
Yeah. But not long time now.
Wow, what's that, sir? Wow, you can play here.
Maybe we tanan labay.
Oh.
This only this one. And then maybe make a doggy house.
Ah, okay, sir. Wow, 진짜 nice, sir.
<laughs> 진짜 nice?
Very nice here. Ah, this one, there, sir.
Yes. Maybe we need the orange.
Oh, wow, very nice. Ah, sorry. <laughs> Wow, very perfect for the baby, sir.
오늘 이사를 도와준 누나 아니었으면 이사 못했네. <laughs> 고마워. 오늘은 부득이하게 정리가 안 돼서 누나 집에서 자기로 했어요.
경호야, 저기 아빠한테 car 좀 달라 그래줘. Car 주세요, car. 주세요, car. No, 뭐?
하나.
어?
하나.
어, no.
하나 줄게.
이거 보자고?
응.
알았어. 아이차. 자, 보세요. 깔을 찾아볼까요? 깔, where? 여기.
걸.
어.
볼.
어, 볼, 보트 어딨어, 보트?
응. 볼.
어, 정우야, dog 어딨어, dog? 우와. 어, 어, 깔.